오늘은 3월 9일에 열리는 챔피언스 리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5시에 열리는 바이에른 뮌헨 파리 생제르맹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챔스 C조에서 1위를 차지하며 16강에 진출하였으며 파리 생제르맹은 챔스 H조에서 2위를 차지하며 16강에 진출하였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자국 리그인 분데스리가에서 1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슈투트가르트전에서 2대1 승리를 거두며 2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뮌헨은 가끔씩 잡히는 경기가 있지만 그래도 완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대부분의 경기를 압도하고 있으며 많은 선수들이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더욱 강해진 모습입니다. 가끔 실점이 있지만 막강한 공격력으로 무마시키고 있습니다. 사네가 4골 1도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뮌헨의 부상자 명단에는 마즈라위, 노이어, 에르난데스 선수가 등록되어 있으며 파바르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이 불가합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자국 리그인 리그앙에서 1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낭트전에서 4대2 승리를 거두며 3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파리는 1차전이 치러질 때는 분위기가 좋지 않았지만 최근 3연승으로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음바페의 경기 영향력이 엄청난 상황이며 메시도 여전한 기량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공격에 비해 수비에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바페가 7골 3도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파리의 부상자 명단에는 하키미, 네이마르, 킴펜베, 산체스 선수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뮌헨은 1차전의 리드를 지키려고 할 것입니다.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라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리는 최대한 공격적으로 나와 경기를 뒤집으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수비가 흔들리고 있기에 득점을 실점보다 많이 기록할지는 의문입니다. 그렇기에 이번 바이에른 뮌헨 파리 생제르맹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